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경매에 임할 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접하는 물건과 관련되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은 case by case로 너무 많은 사례가 있어 쉬운 것 같지만은 처음 접하는 분들이 이해하기에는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필자도 최초 경매를 공부할 때 아주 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한 분야입니다. 이제 이 임대차, 주택임대차보호법에 관하여 확실히 이해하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필자는 경매와 관련한 다수 책자를 집필하였으며 현재 의정부에서 세영 경매학원을 운영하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왜 생겨났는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에서 임차인들에 대한 배당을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제정되기 전까지는 민법에 의하여 배당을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민법은 일반법이라 하고 주택임대차보호법은 특별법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특별법 우선의 원칙이라는 말씀을 들어보셨겠지만은 일반법과 특별법이 경합하는 경우에는 일반법은 특별법에 대하여 보충적으로 적용될 뿐이며 특별법이 우선적으로 적용된다는 원칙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주택임대차보호법은 민법에 대한 특별법이므로 우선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럼 일반법이 적용되는 경우와 특별법이 적용되는 경우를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반법이 적용되는 경우 이러한 물건이 경매에 들어가면은 그 배당은 이렇습니다. 자, 이런 경우 등기부에 기재된 것은 소유자와 근저당권자입니다. 임차인 갑과 을은 등기에 기재가 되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 배당은 전액 근저당권자에게만 하고 임차인 갑과 을에게는 한 푼도 배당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제정되기 전에는 한겨울에 한 푼도 받지 못하고 쫓겨나는 임차인 갑과 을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를 예방하고자 민법의 특별법인 주택임대차보호법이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주택임대차보호법과 같은 특별법이 만들어지면 어떻게 배당되는가를 보겠습니다. 자, 일반법인 민법으로 배당하려면은 임차인 갑과 을은 한 푼도 배당을 받지 못했지만은 특별법인 주택임대차보호법을 적용하면은 또한 법에서 정한 소액 보증금 요건에 해당한다면은 등기부에 기재되어 있지는 않지만은 최우선적으로 갑과 을에게 최우선 변제금액을 배당해 줍니다. 최우선 변제금액은 지역과 시간에 따라 다르지만은 법에서 정한 요건에 맞으면은 이런 임차인들이 다른 곳에서라도 거주를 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금액을 먼저 지급을 해주고 근저당권자에게 그 이후 배당을 해주는 겁니다.
자, 먼저 최우선 변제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우선 변제권이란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는 임차주택이 경매 또는 공매로 매각될 때 임차인의 보증금이 소액 보증금 요건에 해당하면 보증금 즉 일정액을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우선하여 임차주택의 매각가액 중 이분의 일 범위 내에서 배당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즉 앞에서 본 바와 같이 등기부에 기재가 되지 않았다 해도 일정 금액을 최우선적으로 배당을 해주는 경우입니다. 그렇다면 최우선 변제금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최우선 변제금은 지역과 기간에, 기간별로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임차 보증금이 계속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법에서 규정하는 최우선 변제금도 바뀌는 겁니다. 자, 지역별, 시대별로 이렇게 최우선 변제금이 변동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서울시는 일억 일천만 원 이하일 때 삼천칠백만 원을 최우선적으로 배당을 해줍니다. 자, 여기에서 시대별로 구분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선순위 근저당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과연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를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삼십일, 삼십일일 근저당권이 설정되었을 경우 임차인 갑은 그 이전인 이천십사 년 사월 삼십일에 임대차 계약을 했고 임차인 을은 그 이후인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일에 임대차 계약을 했습니다. 이런 경우 임차인 갑은 이천십사 년 사월 삼십일, 삼십일 구천만 원의 계약, 임대차 계약을, 임차인 을은 이천십팔 년 시월에 일억 천만 원의 임대차 계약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말한 소액 임차 보증금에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볼 수 있는 선순위 근저당권 설정일이 문제가 됩니다. 최우선적으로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소액임차인의 판단 시점이 선순위 근저당권, 즉 여기에서 보면은 이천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이 기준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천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서울에서 소액임차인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구천오백만 원 이하여야 하고 이 경우 최우선적으로 삼천이백만 원을 배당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현재 시점으로 보면은 임차인 을도 소액 임차인으로 보이지만은 그 기준 시점이 이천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이므로 소액 임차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소액 임차인을 판단하는 시점이 전입일도 아니고 확정일자도 아니라는 겁니다. 최선순위 근저당권 시점이 소액 임차인의 판단 시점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사항이므로 반드시 기억하고 권리 분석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럼 최우선 변제권이 성립하기 위한 조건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최우선 변제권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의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즉, 경매 개시 결정등기 전에 대항력을 갖추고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대항 요건을 유지할 것, 임차 보증금이 소액 보증금에 해당할 것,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배당 요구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임차, 그 소액 임차, 임대차 보증금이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조건을 갖춰야 하고 반드시 배당 요구를 해야 합니다. 자, 여기에서 확정일자란 말이 나오는데 확정일자란 어떤 증서를 작성한 날짜에 관한 객관적인 증거가 될 수 있는 것으로 법률적으로 인정되는 일자를 말하는데, 확정일자는 임대차 계약서를 지참하고 법원이나 등기소, 공증인사무소, 동사무소에서 손쉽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확정일자를 받은 경우와 받지 않은 경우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똑같이 주민등록을 이전하고 주택을 인도받고 점유를 하고 있다고 해도 확정일자를 받은 사람과 받지 않은 사람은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자, 일과 이의 경우 전입은, 전입일은 모두 이천십사 년 사월 삼십일이고 임대차 보증금은 이억 원입니다. 이때 주택임대차보호법상 보호받을 수 있는 소액임대차 보증금은 최선순위 근저당권 후 이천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이 됩니다. 즉 서울시를 기준으로 구천오백만 원 이하일 때 최대 삼천이백만 원을 최우선 배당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의 경우는 소액임대차 보증금 한도를 넘기 때문에 경매 대금에서 일 원도 선순위 배당을 받을 수 없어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의 경우는 보증금이 이억 원이지만은 확정일자를 받았기 때문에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는 이런 경우 근저당권을 설정한, 설정한 것과 같은 효력을 갖게 합니다. 즉, 이 임차인은 등기부에 근저당권을 설정하지는 않았지만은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는 전입, 인도, 확정일자를 받으면은 근저당권을 설정한 것과 같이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하면은 근저당권자보다 선순위로 전액 배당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이런 경우 선순위 임차인이 있다고 해도 배당 요구를 했다면 최우선적으로 전액 배당을 받을 수 있으므로 이런 내용을 알고 경매 분석을 해야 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을 확실히 알기 위해서는 최우선 변제권과 소액임차인의 판단시점, 최우선 변제권의 성립요건, 확정일자 및 그 효력에 대하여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필자는 기회가 될 경우 물건 분석을 하면서 이런 내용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방송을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이 방송을 원하시는 내용이나 주제 또는 사건 번호를 올려주시면은 필자가 가능하면 방송을 해드리겠고, 이렇게 올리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필자가 강의를 하고 있는 의정부 세영경매학원에 들리실 기회가 된다면 실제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환영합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